자, 이번 시간에는 Figma 디자인을 이용한 PWA 앱 제작 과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일 강 내용으로는 지금 피더블유에이에 대한 소개 과정을 진행을 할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실습은 이루어지지 않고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는 과정으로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스마트폰의 시대가 시작된 지는 오래됐습니다. 그러면서 자, native 앱, 즉 플랫폼의 오에스에 맞는 언어로 제작된 앱의 시대도 함께 찾아왔습니다. 자, 앱은 계속해서 우리들의 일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native 앱을 개발하고 유지 보수하는 것은 상당히 길고 복잡한 과정이며 상당한 비용이 소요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현 시점 이천이십사 년 구월 기준에서 앱을 개발하고 유지 보수하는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식은 우리가 웹에서 사용하는 기술과 native 앱의 장점을 결합한 그런 형태입니다. 그것은 바로 저희가 피더블유에이라고 보통 부르고 있습니다. 피더블유에이는 Progressive Web App에 대한 줄임말입니다. 피더블유에이는 HTML, CSS, 자바스크립트와 같은 기술, 웹 기술로 만드는 앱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 느낌과 기능은 실제로 제작된 어, native 앱과 견줄 수 있을 정도로 좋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의 스마트한 기능들을 추가하면 어떤 웹사이트라도 피더블유에이로 바꿀 수 있습니다. 즉, native 앱을 개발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지만 피더블유에이는 훨씬 더 빠르게 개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가지 푸시 알람 기능이나 오프라인 지원과 같은 native 앱의 특징들도 전부 제공할 수 있습니다. 자, 푸시 알람은 데스크탑, 브라우저, 모바일 홈 화면, 모바일 앱의 device 알림 센터에서 팝업으로 표시하는 짧은 메시지 같은 것들을 보통 저희가 푸시 알람이라고 보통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피더블유에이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 핀터레스트 같은 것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온라인에서 볼 수 있는 수많은 사이트들도 실제로 피더블유에이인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핀터레스트가 대표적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 홈 화면에 핀터레스트를 추가할 수 있는 그런 아이콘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저희가 이제 데스크탑 형식인데요. 여기에 핀터레스트 설치라는 기능이 뜨고 있죠. 자, 그리고 나서 스마트폰에 저장된 핀터레스트 사이트를 열어보면 모양도 native 앱처럼 보이고 기능도 모두 똑같습니다. 자, 브라우저 창 같은 것은 아무것도 없고요. 아이폰이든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든 관계없이 실행하는 데 있어서의 아무런 차이도 없습니다. 그냥 로그인을 해서 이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피더블유에이로 웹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때 가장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피더블유에이는 점점 더 인기를 얻고 있으며 대기업의 웹사이트들도 자, 피더블유에이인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트위터, 스타벅스, 워싱턴 포스트, 우버 등의 피더블유에이를 홈 화면에 설치할 수 있고 모두 각자의 native 앱과 비슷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native 앱과 피더블유에이에 대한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면 흔히들 애플의 앱스토어나 구글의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할 수 있는 native 앱은 일반적으로 해당 플랫폼에 특화된 프로그래밍 언어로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아이오에스의 앱들은 스위프트로 만들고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앱들은 자바로 만드는 식입니다. 자, 원하는 플랫폼에서 실행되는 앱을 만들기 위해서는 관련된 기술도 알아야 합니다. 물론 지름길도 있지만 이런 방법도 나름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군데의 모바일 환경에 대해서 적용되는 앱을 만들고 싶다면 자, 그런 각각의 다양한 환경에 필요한 기술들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하나의 앱을 만들어서 모든 앱 스토어에 출시한다는 것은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당연히 두 개 환경에서 모두 실행되는 앱을 개발하는 방법은 존재하는데요. 그 방법이 바로 피더블유에이 웹 앱입니다. 피더블유에이는 일단 홈 화면에 저장되면 브라우저에서 실행되며 native 앱처럼 동작합니다. 그리고 보안상의 이유로 브라우저가 접근하지 못하는 시스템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에도 접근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더블유에이의 성능이 뛰어나다면 사용자들은 자신들의 웹 기반의 앱을 사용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native 앱을 사용하고 있는 것인지를 구분하지 못할 것입니다. 자, 물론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여러 브라우저들이 피더블유에이를 위한 기술들을 빠르게 채택하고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한계가 존재하는 것이 사실, 사실입니다. 자, 아이오에스의 경우 피더블유에이에 필요한 기술들을 사파리 브라우저가 지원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애플은 아직까지 관련 기술들을 완전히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플랫폼에서와 동일한 환경을 구성하는 것이 조금은 번거롭습니다. 자, 이러한 피더블유에이의 장점을 한번 보게 되면, 자, 많은 사람들이 앱을 갖고 싶어하는 주된 이유는 이를 통해서 참여율을 더욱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앱을 설치하는 사용자들은 이미 관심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앱을 통해서 회원 가입을 하고 매출을 올릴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리고 푸시 알람을 이용하면 그런 사용자들의 관심을 더욱 쉽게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앱을 활용하면 자, 브랜드에 도움이 되는 뛰어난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자, 장점을 한번 보게 되면 다양한 앱스토어에 출시하기 위해서 별도의 프로세스를 거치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다양한 웹 기술을 활용해서 피더블유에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개발 비용이 더 저렴합니다. 자, 기존의 웹사이트를 앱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추가로 유지 관리해야 하는 codebase, 소스코드 일체가 적습니다. 피더블유에이는 기본적으로 반응형이기 때문에 다양한 화면 크기에도 잘 동작합니다. 자, 피더블유에이는 부드럽고 빠르며 가볍습니다. 자, 일반적인 웹사이트와는 달리 오프라인에서도 작동합니다. 여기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들은 지금 아래쪽에 나와 있습니다. 자, 피더블유에이는 검색 엔진을 통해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앱스토어보다는 검색 엔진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리고 원한다면 앱스토어를 통해서도 피더블유에이를 배포할 수 있습니다. 자, 푸시 알람을 통해서 사용자들의 관심을 끌 수 있습니다. 피더블유에이를 설치하게 함으로써 보다 높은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피더블유에이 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설치, 특히 모바일 버전에서는 설치가 가능한 그런 native 앱과 동일한 그런 환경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은 부분에서 네이티브 앱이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먼저 저희가 이제 피더블유에이를 설정하는 데에는 많은 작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기존의 웹사이트를 그럴듯한 피더블유에이로 바꾸기 전에 해야 할 작업은 크게 네 가지 정도로 있습니다. 먼저 제작된 웹 앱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든 반응형이 지켜지는 웹 앱이 필요하고요. 자, 지금처럼 웹 앱이 지켜지는 부분들이 필요하게 되고요. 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피더블유에이에 대한 이런 것들을 가능하지만 이런 내용들이 기본적인 웹으로 설계가 돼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에이치티피에스를 통한 보안 연결을 들 수 있습니다. 자, 피더블유에이는 신뢰할 수 있는 연결 상태에서만 동작하기 때문에 보안 연결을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지 보안상의 이유 때문만이 아니고 사용자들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비스 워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워커 부분은 서비스 작업자는 백그라운드에서 실행되는 스크립트 파일을 가지고 있는데요. 서비스 작업자는 어, 네트워크와 관련된 요청의 처리를 도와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고 더욱 복잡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러한 작업들을 하기 위해서는 서비스 워커가 있어야 합니다. 이는 자바스크립, 자바스크립트로 작성할 수 있는 그런 스크립트입니다. 제작된 애플리케이션을 서버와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중간에서 모든 요청들을 통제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한 서버의 요청과 반응에 한해서 저장을 해서 오프라인 상태에서도 볼 수 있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manifest 파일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일단 형식은 JSON, 용량이 적은 데이터를 교환하기 위한 파일 형식 파일이며 피더블유에이가 표시되고 기능하는 방식에 따라서 정보를 포함하고 있, 있습니다. 여기서는 피더블유에이에 대한 이름, 설명, 아이콘, 색상 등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해당 피더블유에이의 manifest 파일을 한번 보시면 여기에 지금 구성된 파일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지금처럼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페이지에서 클릭하시면 여기서 지금 추구되고 있는 그런 방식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전 페이지로 돌아가서요. 여기서 제작 방법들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에 지금처럼 Making 피더블유에이라고 돼 있죠. 이 부분을 클릭을 하면, 자, 여기서 해당 유알엘은 제가 이제 공유 관련 유알엘이라고 해서 공유를 해드렸고요. 자, 먼저 여기에 관련된 웹 앱의 manifest 파일을 생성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일반적인 방법들과 동일하고요. 여기서는 link, rel, manifest, href 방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추, 주의하실 점은 여러분들이 에스알씨 방식으로 연결되는 것이 아니고요. link rel 방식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 관련된 기법들을 보게 되면 여기서처럼 지금 피더블유에이에 대한 이름들 그리고 아이콘 이외의 설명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이외에 저희가 manifest 파일에서 지정할 항목들은 다음처럼 나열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저희가 이제 챕터 이에서 실습 예제를 제작할 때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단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자, start 유알엘, 앱이 시작되어야 하는 위치를 지정합니다. 사용자들이 피더블유에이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특정한 페이지에서 시작하도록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자, 보여주고 싶은 브라우저의 유아이 타입을 저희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할 수 있는 옵션으로는 full screen, stand alone, 그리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기본적인 피더블유에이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이 글에 대한 원문은 네덜란드의 검색 엔진 최적화 플러그인 어, 요스트 회사에서 발행한 글을 편집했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저희가 피그마에 관련된 기본적인 내용들을 전달해 드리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